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갖고 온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제 마트 있잖아요. 거기에서 두 개밖에 안 남았었어. 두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제 제가 그냥 한 개를 샀거든요. 아니 이게 그때 유행이 지난 거예요. 제가 그냥 한번 사봤어요. <coughs> 근데 이거 너무 처음 봤어요. 이게 생각보다 너무 커요. 이게 제 손보다 겁나 크네요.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얼굴을 보여드리면 다음엔 먹방 할 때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진짜 커. 여러분 솔직히 말해가 이거 너무 큰데요? <clears throat> 와, 진짜 너무 커. 아, 그리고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제가 말할 게 있었나? 아, 여러분 지금 얼굴 보여드릴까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제가 솔직히 이러거든요. 여러분 일단 제가 말할 게 있는데 아무튼 일단 제 영상에서 교회 풍경이 있거든요. 그거 찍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조회수가 345회가 됐거든요. 그거 7명이나 좋아요 해준 사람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일단 제가 근데 솔직히 말해요 이거 너무 짧아요. 유통기한이 뭔가요 이게? 그런가? 자 이제 얘 내일 다 지워서 뭐 SM 샘 샘 뭐야? 아무튼 이상한 거고요. 자 60도 뭐지? 1964년 4 60주년 기념 한정판 이게 크림 대빵 뭐야 이거? 정통 크림빵 60주년 이벤트 뭐더라? QR을 스캔해서 확인하세요. 빵칼이 들어있다고요? 아무튼 일단 이렇게 빵칼이 들어있어요. 빵칼 살펴볼까요? 일단 정통 크림빵보다 6배 더 큰 크림 대빵, 정통 크림빵 75g 기준. 솔직히 말해 이거 작은 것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작은 거를 한 개를 먹어봤단 말이에요. 진짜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처음 봐요. 와, 유튜브에서 맞지? 이거 혼자 이거 자, 소개를 하자면 크림 대빵 정통 크림빵 출시 60주년 기념 60 인증 이벤트. 종이 트레이 뒷면에 있는 번호 확인해 숫자 60을 찾아 인스타그램에 인증하면 100, 아니, 빅 경품을 드려요. 빅은 큰 거죠? 큰 경품을 준다는 거죠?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QR코드 확인하세요. 또 여기 QR코드는 또 이게 네잎클로버네. 또 크림빵 사용 설명서. 크림빵을 더 재밌게 먹는 방법을 아는 것 같아요. 여섯입 만에 완빵하기, 6분 만에 완빵 챌린지, 크림빵 대빵 소두 인증상, 인증샷. 아, 네. 그 다음에 그냥 뭐야, 크림 대빵과 함께 어디든 나만의 런웨이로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이. 진짜 이거 웃겨요. 혼자 다 먹어. <laughs> 아니 혼자 다 먹으라고 그냥 이제 그냥 얘한테 아예 그냥 <clears throat> 얘한테 아예 그냥 쓰레기처럼 준 거네. 자, 축하 생일 케이크로 활용하기, 생일 돌잔치 등등. 이거는 왠지 그거 같아요. 왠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거는 왠지 그거 같아요. 막 그 있잖아요. 막 그 특별한 날에, 그때 특별한 날에 하는 것 같아요. 더 맛있게 먹는 팁. 상품, 필수, 상, 필수가, 필수, 아무튼 그거. 상품 기획 마케터와 담당 연구원이 직접 테스트하고 검증한 맛. 그리고 토핑편, 전자레인지용 용기를 옮겨 담아 60초 정도 데워주세요. 2. 적절히 녹은 크림에 기호 맞게 제철 과일을 올려서 먹어요. 에어프라이어 편.
정통 크림빵 한 조각에서 4조각을 에어프라이어 180도 3분 데워주세요. 2. 바삭바삭한 빵, 더욱 달콤한 촉촉한 크림으로 먹어요. 조리편 1. 빵 사이에 기호 만든 재료를 마음껏 넣어주세요. 패티, 베이컨, 달걀 등. 2. 크림의 단맛과 재료의 조화로운 단짠단짠을 느껴보세요. 아, 뭐야? 크림이 이렇게 맛있어요? 연출된 이미지? 네. 이거는 꼭 보고 먹어야 됩니다. 어? 여러분, 0.6g이나 했는데요? 트랜스, 덜덜덜덜. 뭔가요, 이게? 뭔가요? 일단 이렇게 보면 일일 영양 전문 기준치에 대한 비율 퍼센트는 2000칼로리 기준이므로 개인의 필요한 열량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2000칼로리라고? 이거 당연히 맞겠지. 왜냐면 이게 한 2만 원 하니까 그렇지. 와. 아, 그래, 여러분, 제발 끼세요. 여러분, 제가 강아지를 키우거든요. 잠깐만요. 오빠 지금 아파요. 자, 여기네요, 여기서. 그치야. 여러분, 저희 강아지예요. <laughs> 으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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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으쌰, 왜 그래? 이거 가짜입니다. 진짜 이거 봐봐요. 야, 으쌰. 왜 그래? 코다, 코. 안녕. 안녕. 여러분, 얘는 수컷이에요, 수컷. 아무튼 일단 다시 가겠습니다. 여러분은 강아지 키우시나요? 아니면, 아니, 여러분 아예 그냥 반려견을 키우시나요? 저는 반려견 방금 전에 보여드렸죠? 전 당연히 키웁니다.
네, 여러분, 제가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기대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을 읽어드릴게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크림빵, 세계 판매 1위 크림빵 브랜드 The Best Selling 뭐지? 아, 잠깐만. Cream bread, cream bread, 크림빵. 네, 여러분 내일 봐요. 안녕.